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이 5월 31일, 그리고 보니까 이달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5월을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자연이 너무 아름답고요. 꽃도 많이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향기도 진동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였습니다. 이제 6월로 넘어가는 오늘 저희들 또 하루를 정리하고 한 달을 정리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13장 고린도전서 13장 8절로 13절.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고린도서 13장까지 오늘 마지막 마치고 내일부터는 이제 고린도전서 14장 그리고 고린도서 다 마친 후에 6월에는 또 에스더서를 공부하는 그런 순서로 엮어졌어요. 자, 오늘 주제는요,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을 남기는 성도가 되자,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연속이에요. 어제 아침에 사랑에 대해서 잘 들으셨죠? 자, 오늘 이제 사랑에 대하여 계속 마지막 부분을 정리하고 있죠. 바울이 사랑은 영원합니다. 예, 사랑이 영원한 것과 대조적으로 방언과 예언은 이 땅에서 끝입니다. 믿음도 이 땅에서 끝이 한시적이죠. 사랑은 영원하고 믿음이나 예언이나 방언이나 이런 것들은 이 세계 세상에 있는 동안에 한시적입니다. 하늘나라는 궁금하죠? 그 영원한 사랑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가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깨닫고 말하는 것은 모두 온전하지 않아요. 사람도 온전하지 않고 이 세상의 시스템도 온전하지 않아요. 국가도 그래 마찬가지. 왜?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부패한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부분적이고 일시적이고 지나가는 것들이에요. 온전한 것이 오면 더는 필요 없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세상이기도 하죠.
온전한 것이 올 때 10절에 말씀하지요. 그 온전한 것이 뭐지요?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가 진행 중이지만은 이 나라는 아직 완전한 나라는 아니에요. 왜? 타락한 인간들로 구성되어 있고 오늘 우리 속에 무엇으로? 상황으로, 상태로, 통치 개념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고, 사탄 마귀가 권세를 잡고 우리 인간 세상을 괴롭히고 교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고요. 거기는 불완전한 것이 없습니다. 다 완전해지는 것이죠. 네. 그리고 그 세계는 믿음, 소망은 소용이 없고 사랑만 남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 믿음과 소망과 사랑 세 가지 항상 있는데 그 중에 넘버원은 뭐다? 사랑이다. 네, 제일은 사랑이다. 중요한 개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 온전한 사랑 앞에 모든 것들은 다 사라져야 됩니다. 밝은 태양이 뜨면 어두운 것들은 다 사라지잖아요. 그런 원리입니다. 다시 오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는 기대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일시적이고 부분적인 은사를 절대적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바울이 왜 이런 말 했다 그랬죠? 고린도 교회의 은사가 최고라고 절대적이라고 생각한 교인들이 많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분파가 생겼거든요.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예수파. 쓸데없는 거예요. 오늘 교회 안에 이런 파벌이 생기면 안 됩니다. 구역도 있고 남전도회, 여전도회, 상위부들이 다 있지만은 이것은 유기적인 조직이며 거룩한 몸인 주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데 하나의 역할을 하는 기능이지, 그것이 파가 되고 또 혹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자기들끼리가 되어서 교회를 해치거나 교회를 허무는 일에 사용되면 안 됩니다. 교회 성장학에서 제일 교회가 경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문화 공동체라는 것이죠. 교회가 코드가 맞는 사람들끼리 문화 집단으로 흘러버릴 때 그 교회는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사적인 모임을 자제해야 하는 이유는 자칫하면 그게 코드 맞는 사람끼리 문화 집단이 되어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교회에 유익을 주기보다는 대개는 교회를 허무는 일을 해요. 예를 들어 누구를 비난을 한다든지, 교회가 하는 일에 대하여 자꾸 뒤에서 세상 말로 딴지를 건다든지, 불평을 자꾸 이렇게 조성을 한다든지, 또 아무것도 모르는 성도를 그렇게 충동해가지고 교회에 자꾸 불평하는 교인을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집단이 있거나 이런 교인이 있으면 교회가 망가지거든요.
또 이 타락한 인간은 성스럽고 거룩하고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부정적이고 또 소극적이고 또 불평적이고 불만적이고 이런 말을 하고 행동하는 사람 쪽으로 자꾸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려고 그래요. 몰랐던 정보를 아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호기심을 가지고 따라가는데 그게 선악과 따먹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은 영적으로 망가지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그 영은 죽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또 이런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힘써야 되는 거죠. 네, 간첩 하나가 북에서 넘어와가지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부 활동을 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포섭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나쁜 나라로 만들고 북한을 좋은 나라로 만들어가는 게 간첩이라면 영적으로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그런 사람이나 그런 조직이 있지 않아야 돼요. 문제는 고린도 교회는 이런 조직이 있었어요. 네 개나. 그렇게 해서 교회가 문제가 생겨. 바울은 그걸 혁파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무엇으로? 사랑으로. 오늘 우리 교회는 참으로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 일시적이고 부분적인 은사를 절대적으로 여기거나 그걸 자랑하거나 혹은 은사가 없어 열등감에 빠지면 안 됩니다. 방언이라고 하는 좀 신기하긴 한데 그거가 천국 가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필요에 따라 유익하게 교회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걸 자랑해도 안 되고 나는 방언을 못한다고 열등에 빠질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람은 주고 못 받는 사람은 못 받는 거예요. 다 하나님 교회 다른 것으로 하나님 은사를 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교회 안에 우리는 자랑하지도 말고 열등에도 빠지지 말자. 자, 11절로 13절은 지금과 그때를 대조적으로 11절, 12절로 설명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 상황은 지금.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근데 어린아이가 크면 어린아이 때 유치하잖아요. 저도 어릴 때 뭐 떼도 쓰고 울기도 하고 조그만 것 가지고 참 심각하게 생각도 했고 나이가 먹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왜? 유치찬란했잖아요. 왜 그렇죠? 어렵기 때문에. 이 교회가 지금 어린 거라 믿음이 성장하면 그런 게 사라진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 후에는 모든 것이 완전합니다. 모든 것이 성숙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어요. 지금은 주님 오시기 전에 이 한시적인 세상은 부족함이 많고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장성한 사람이 되어 어린아이의 부족함을 버리게 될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예요. 어른이 되면 어릴 때 일이 유치찬란하고 지식이 없을 때는 생각이 단편적이었는데 지식을 많이 얻고 보면 참 그때 내가 한심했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성장하면 믿음 없었을 때 자기 행동이 너무 유치해서 부끄러워요. 그게 회개예요. 자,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선명하고 거울과 거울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 않다. 그 당시는 청동 거울이라 그래가지고 희미하게 보였어요. 지금 거울은 잘 보이잖아요. 완전하잖아요. 네, 확대해 보면 뭐 모공까지 다 보이잖아요. 하나님 우리 주님이 재림하면 완전한 세상이 온다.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교만하고 뭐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이런 것들 싹 사라지는 날이 온다. 그러나 적어도 교회 안에서 이런 분쟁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바울이 강조합니다. 믿음과 사랑, 소망 세 가지가 제일 끝까지 중요한데 그래도 더 중요한 게 있다면 뭐다? 사랑이다. 그날이 올 때 바로 이 사랑만이 존재한다고 바울은 말씀하시면서 이제 제일 귀한 사랑의 은사를 너희가 사모해라. 사랑의 은사를 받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육체적 탐닉에 에로스 사랑이 있는가 하면 정신적인 사랑의 필레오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성애나 모성애와 같은 그 뭐라고 할까요? 필레오, 스톨케죠. 스톨케도 있고 가장 중요한 사랑은 아카페. 이건 숭고하고 희생적입니다. 신적 사랑이죠. 하나님의 소유한 사랑. 근데 이 아카페 사랑을 어머니와 아버지에게서는 발견을 해요. 우리에게 주여 이런 은사를 주셔서 주님 앞에 이 아카페적 사랑으로 살게 하옵소서. 대표적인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은 그런 사랑을 가졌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사랑으로 가득할 때 지상 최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시고 내일부터 6월을 또 새롭게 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